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은정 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 순교자의 조롱하는 소리와 주의 순결하심 보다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그 사람들, 우리는 지금 십자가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끝까지 가보면 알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십자가의 현장에 서게 되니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지, 어떤 존재이고 왜 존재하는지, 어떤 사명을 주셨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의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십시오. 그 사람들 중 한 명은 바로 나의 모습일 것입니다. 예수께서 죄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 혐의가 없음에도 사형 선고를 내린 빌라도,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소문대로 이적 행하기를 기대했던 사람, 대제사장들의 고발에 따라 예수님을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다시 빌라도에게 보낸 헤롯, 힘써 예수님을 고발했던 대제사장들, 빌라도가 죄가 없다고 선포하지만 군중 심리로 인민재판하듯이 바라바를 살리고 예수를 죽이라고 외쳤던 군중들, 예수님의 십자가를 얼떨결에 대신 지게 된 구레네 사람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슬피 울었던 여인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두 행악자들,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을 구원한다고 비웃는 구경꾼들, 평소에는 꿈도 꾸지 못할 일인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을 대상으로 왕을 희롱하는 놀이를 하고 있는 군병들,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일련의 과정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백부장, 멀리 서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갈릴리에서 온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 예수님의 시신을 인수받아 장사한 일이 없는 무덤에 넣어둔 아리마대 요셉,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는 갈릴리에서 온 여인들, 그리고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바로 내가 서 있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을까요? 이 시간 십자가의 현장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며 회개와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내 인생이 나의 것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것인 줄 알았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대로 어느 정도 살 수 있기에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십자가의 현장에 서서 보니 깨닫게 됩니다. 나의 모든 것이 십자가 구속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한 강도처럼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언제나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